네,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 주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분석할 종목 재영솔루텍입니다. 여러분들, 아, 재영솔루텍 아마 대부분 여러분들 다 수익권입니다. 오늘도 지금 십이 퍼센트 올린 상황인데, 자, 그럼 중요한 점, 과연 이 상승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결국에 우리 대부분 다 수익권일 텐데 그 수익을 잘 매도를 해서 평가손익을 실현손익으로 만들어야겠죠. 자, 그럼 과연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내용 꽤 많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차트 이용해서 타점까지 찍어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가 일단은 중소형주죠. 근데 중소형주 랠리가 지금 꽤 잘 왔어요. 이게 왜 왔냐? 지금 산타랠리가 맞습니다. 산타랠리가 통상 이제 이십사일에서 이제 십이월 이십사일에서 언제까지냐? 이제 내년 일월 오일까지 요 기간 동안에 지금 대부분 통상적으로 산타랠리가 온다고 하는데, 지금 산타랠리의 직접적인 수혜가 재영솔루텍에 왔다. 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점, 재영솔루텍이 산타랠리가 왜 직접적인 수혜가 왔냐? 일단은 여러분들 또 미국 거시경제 얘기해야 되는데, 요즘에 미국에서 투자자들 대부분 입장에서 자, 산타 랠리가 온다는 건 대부분들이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 대부분 투자자들이 산타 랠리가 온다는 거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자, 과연 에이아이 테마, 인공지능 테마가 최근에 좀 시끄러웠죠. 뭐 오라클 쇼크, 오라클 쇼크 나면서 에이아이 테마가 좀 시끄러웠습니다. 뭐 에이아이 테마 거품기 꼈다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어, 또 마이크론, 마이크론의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반박 요소가 나왔어요. 그런데 자, 보십시오. 결국에 인공지능 테마가 결국에 많이 올랐습니다. 그 기대감에 의해서. 그런데 앞으로 요 이렇게 올라버린, 이미 많이 올라버린 이 높은 valuation을 다시 부담할 수가 있겠느냐 없겠느냐, 이것은 이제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생각들이 많이 갈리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되겠죠? 결국에 에이아이 테마에서 다시 고평가된 이 에이아이 주식을 다시 재매수할 수 없는 사람들은 어떡하죠? 그 현금의 순환매가 나고 있다. 근데 그 현금의 순환매가 나는데 대부분 미국에서는 이제 러셀 이천, 아, 러셀 이천이라는 또 중소형 테마, 중소형 지수가 있습니다. 요 중소형 지수가 지금 많이 올랐어요. 그 말은 뭐다? 에이아이와 아니면 대형주, 에이아이와 아니면 대형주가 많이 올랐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수익을 얻은 사람들이 이제 또 다시 현금의 순환매가 어디로 이동하고 있다? 지금 중소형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다. 근데 그 와중에 중소형주가 아무거나 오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중소형 중에서 지금 상승의 동력이 충분한 회사로 오르고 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재영솔루텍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도 마찬가지죠. 한국도 마찬가지로 지금 대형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많이 올랐죠. 근데 그 과정에서 뭐 이제 수익을 낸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면 그 수익을 낸 사람들은 뭘로 이동하겠다? 지금 중소형주로 이동을 하겠다. 근데 지금 최근에 삼성전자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에 무 공급하는 그런 공급사, 이렇게 삼성전자 후속주로 지금 현금이 몰리고 있구나. 특히 중소형주 중에서 삼성전자 공급사로 지금 현금이 몰리고 있구나. 이 정도로 지금 보면 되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지금 이제 오아이에스입니다. ois 뭡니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옛날에 여러분들 핸드폰 알다시피 어, 손이 떨리면 사진이 좀 흐릿하게 나왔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핸드폰에 손이 좀 떨린다 하더라도 뭐죠? 사진이 잘 나온다는 겁니다. 그 오아이에스를 공급하는 게 누구다? 재영솔루텍이다. 이 ois 삼성 갤럭시 S 시리즈에 공급을 하고 있다. 삼성전자 공급사가 맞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뭐가 있죠 지금? 자, 이 오아이에스가 생각보다 지금 활용 범위가 넓습니다. 그 말은 뭐죠 지금? 자, ois 또 어디다 쓸 수 있나요 지금? 자, 이거 자율주행. 자, 이렇게 자동차가 자, 이렇게 자동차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차가 있는데, 자, 그 와중에 지금 자율주행, 앞으로 여러분들 자율주행이 좀 더 발전한다는 거 인정하시죠? 그런데 자율주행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율주행하려면 카메라가 있어야 되죠. 요 카메라가 필요한데 카메라가 갑자기 떨리면 어떻게 되죠? 차선에서 이제 차선을 떨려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ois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로봇 테마, 로봇도 지금 뭐 산업용 로봇, 특히 산업용 로봇을 쓸 때 산업용 로봇 뭘 보고 하겠죠? 당연히 카메라인데, 자, 보십시오. 결국에 산업용 로봇의 카메라가 떨리면 뭔가 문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오아이에스가 필수적인 요소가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어, 또 자율주행, 자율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산업용 로봇, 이런 식으로, 어, 인간이 외에도, 인간 외에 뭐 이제 로봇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제 자율주행 쓸 때 무조건 필요한 기술이 뭐다? 오아이에스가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테마를 타고 주가가 크게 올랐다. 마찬가지로 재영솔루텍 또 마찬가지로 대북주입니다. 어, 옛날에 또 개성공단 시기에서 이제 좀 여기서 자, 입주했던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뭐 남북관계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죠. 또 이제 또 정권이 또 민주당 정권이다 보니까 지금 대북 친화적인 그런 정책을 많이 펼치는 과정에서 자, 대북주가 많이 오르고 있다. 자, 여러 가지 테마를 탔기 때문에 지금 산타 랠리의 순환매, 마찬가지로 지금 ois 테마, 특히 삼성 공급사, 그리고 이제 중소형 탈리, 중소형 테마, 이런 식으로 많은 테마를 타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르고 있다. 지금 상승하는 요소가 복합적으로 지금 쌓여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요거 하나 때문에 올랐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 너무 지금 호재가 넘치는 상황에서 투자 심리 지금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외국인들이 연속적으로 대량 매수하고 있는 상황 굉장히 좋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상승은 뭐다? 단기적인 단발성 테마가 아니라, 뭐 대북 테마가 아니라, 대북 테마 단발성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뭐 ois 단발성이 아니라, 삼성전자 공급사 단발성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지금 중소형 테마 단발성이 아니라 요 모든 테마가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상승이다. 지금 그러니까 뭐죠? 이 하나의 테마가 죽는다 하더라도 뭐죠? 결국에 나머지 상승 요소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승은 좀 더 갈 수 있다. 지금 왜 외국인들이 지금 매수세가 무섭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습니까? 어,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이번 기회에 구독과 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지금까지의 내용 이해 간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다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재영솔루텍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릴 겁니다. 과연 앞으로 혹시나 매수하실 분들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매도하실 분들 어디가 진짜 고점인지 그렇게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저도 이 재영솔루텍 지금 수익권입니다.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지금 수익권이죠. 그러니까 이제 슬슬 저는 약간 조정을 받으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리거나 이제 또 고점을 찍으면은 그때 좋은 타이밍에 매도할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최대한 잘 팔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겠습니까? 타이밍 재고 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은 타이밍에 저랑 재영솔루텍 공부 좀 더 하면서 좋은 타이밍 했을 때 매수 매도 하실 분들, 그리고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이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재영솔루텍에 재영이라 남겨주시면 아, 이분들 재영솔루텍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구나 제가 인지하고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우리 채널 구독자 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 제게 문자 남기기 전에 채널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른 김에 옆에 있는 좋아요도 세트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분석을 통해서 수익을 낸 예시와 앞으로 이렇게 오를 종목을 찾고 이제 수익을 내는 제 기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매매를 할 때 이 고전이론 쓰고 있습니다. 이 고전이론은 시장의 근본적 요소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이용해서 타점 잡고 수익을 내는 기법입니다. 그런데 이 고전이론이 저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월가 유명한 투자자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제시 리버모어, 그리고 워렌 버핏, 마찬가지로 또 이제 피터 린치, 그리고 벤자민 그레이엄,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신 투자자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는 이제 유명한 기법이 고전 이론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검증된 기법으로 저는 매매를 해왔고 앞으로 수익을 계속 낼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가 이 고전 이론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낸 그런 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엘지노텍을 예를 들 수 있는데, 엘지노텍 같은 경우 딱 보시자면은 위에 있는 고점 매물이 많죠. 그리고 하락추세가 이어지죠. 이 하락추세를 보다 보니까는 아, 그러면 첫 번째로 이 하락추세가 돌파가 나야만, 그런 돌파가 나는 요소가 있어야만 이제 수익이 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자, 어디서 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요 부분, 요 부분 보이시죠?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시죠? 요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면서 윗골이 있습니다. 이거 뭘까요? 위에 있는 고점 매물대 많다 했죠. 이 고점 매물대가 풀리는 과정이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점, 저 같은 경우는 타점을 여기가 아니라 최저점이 아니라 지금 요 저점에서 약간 띄어진 부분, 그러면 이제 수익률이 좀 덜 나오는 거 아닌가 하시는데, 안전한 자리, 여러분들 하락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아직 하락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매를 하기 좀 섣부른 판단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요 하락 추세가 완전히 돌파가 나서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하락 추세 돌파 나고 그 다음에 새로운 현금에 유입이 난 그 시점부터 이제 매매를 하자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하락 추세 돌파 나면서 요 상승 추세가 좀 더 강화되는 시점이 바로 요 거래량이 완벽히 수반된 요 양봉 캔들 나오는 지점이다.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시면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라고 하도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고 밑에 약간 코멘트식으로 알려드렸죠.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막 꺼내놓은 게 아니라, 자, 보십시오 지금. 자, 전 여러분들에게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구월 며칠이죠? 구월 십일에 구월 십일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같이 엘지이노텍 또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분명히 염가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왜 수익을 난 시점 왜 보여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엘지이노텍을 여러분들에게 맞췄다는 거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 엘지이노텍 같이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전 여러분들의 계속 분석을 하면서 엘지이노텍 같이 좋은 종목을 고를 눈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이 왔을 때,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그 수익의 기회를 이번에는 놓치지 말자. 최소한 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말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좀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지금 코스피 상황 봤을 때 어떻습니까? 지금 사천백 정도 되고 있죠. 근데 이 사천백이 앞으로 오천이나 아니면 뭐 육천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시점이 언제입니까? 바로 요 시기죠. 주가가 빠지면서 이제 주가가 약간 약세장이 된 구간. 그러면 뭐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고점을 달성하는 요 구간에서는 누구나 수익 내기 쉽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빠지는 요 구간에서는 어, 좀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매매 전략을 세울 때는 이렇게 강세장, 강세장에서 이제 테마의 상승을 더불어서 있는 그런 이제 큰 수익을 노리고 주가가 빠지는 요 과정에서는 이렇게 종합지수, 코스피랑 코스닥과 같이 종합지수에 이제 같이 동류하지 않는 그런 개별주 위주로, 개별주 위주로 수익을 내면서 그 수익률을 방어하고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위해서 기다리는, 특히 생존을 목표로 하는 그런 전략을 세웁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할 겁니다. 지금 강세장인 건 좋은데 앞으로 이제 주가가 빠질 때, 종합지수가 빠질 때 그 수익을 어떻게 방어할 것이고 과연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야 할지, 이것 때문에 좀 걱정이신 분들 많을 텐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는 보다 테마의 상승에서는 그런 주도주, 주도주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안겨드릴 것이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를 통해서 수익률을 방어하는 전략을 많이 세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랑 같은 타이밍에, 저랑 같은 타이밍에 같은 종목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기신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휴린로봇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제가 타점 잡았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내드릴 날짜가 이제 구월 삼일, 이제 구월 삼일에 여러분들에게 이때 노란 봉투법 나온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렸죠. 왜 그럴까요? 결국에는 이제 로봇 테마가 좀 더 강세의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노란 봉투법 나오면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노동자 대신 로봇을 많이 쓰겠다 이렇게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테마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이거 제가 자랑하는 건가요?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 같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매매는 좀 잘해봤나요? 어, 제가 창 다섯 개 띄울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매매를 한 기록, 그리고 매매에서 랭킹 어느 정도, 이 정도의 랭킹을 달성했다. 저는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특히 저는 이게 실전 매매, 특히 실전 매매, 제 직접 돈을 가지고 그런 매매를 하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실전적인 감각을 중요시하면서 이제 정석을 추구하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 영상을 잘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선물 하나 뭐냐면은 제가 특히 이렇게 기-, 개별주, 개별주 같은 거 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른 종목 더 나은 수익을 넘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특히 요렇게 선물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라고 하고 구독자 한정 선물 종목 나왔습니다. 사인솔루션. 자, 이거 보시면 이제 시월 삼십일일 잘 기억해 주십시오. 시월 삼십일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사인솔루션 보시면 이제 시월 삼십일일 보시면 이제 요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겁니다. 요날에 딱 저점에 여러분들에게 요 저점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하고 주가가 잘 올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만 원 정도 여러분들 잘 매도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드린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선물까지 남겨드리니까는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다고 제가 뭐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갖고 수익이 났다 하더라도 뭐 이제 그 수익의 일정 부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달라는 뭐 그런 뭐 수수료 달라는 그런 수수료 요구 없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뭐 브이아이피방이라고 하죠. 이렇게 브이아이피방 유도 없으니까는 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편안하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재영솔루텍 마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재영솔루텍이 상황이 좋습니까? 나쁩니까? 아, 너무 좋죠 지금. 일단은 어, 산타랠리, 지금 중소형주 위주의 산타랠리에 굉장히 큰 수혜를 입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겁니다. 지금 산타랠리가 간 이후에 지금 산타가 지나간 이후에 또 뭐가 있나요? 지금 우리 일월 효과 있습니다. 자, 이거 뭔가요? 지금 산타랠리는 대부분 이제 연말에 투자들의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가 오르는 현상인데 일월 효과라는 거 있습니다. 자, 내년에 연초에 연초에 이제 대부분 투자들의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가 오르는 요런 이상현상. 일단 우리는 이상현상이 최소한 두 가지가 있다 보니까 산타 랠리가 지나간다 하더라도 뭐죠? 우리는 일월 효과를 노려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아, 대부분 투자들이 그런 게 있습니다. 또 절세를 해야겠죠. 또 미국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연말에 연말에 한번 대주들은 이제 특히 큰 손들은 매도를 한번 합니다. 왜? 절세를 위해서, 절세를 위해서 매도를 한번 하고 그 이후에 일월 연초에 다시 재매수, 주식을 재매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재영솔루텍 요 일월 효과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지금 테마가 죽은 테마가 아니다. 분명히 지금 재영솔루텍 상승하는 이유가 복합적이라 말씀드렸습니다. 뭐 일단은 첫 번째 대북주, 지금 옛날에 개성공단, 개성공단 한번 입주한 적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중소형 랠리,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뭐 있죠? ois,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공급사, 이런 식으로 테마가 이제 상승 요소가 복합적으로 지금 엮여있기 때문에 자, 지금 뭐 하나 때문에 주가가 크게 뛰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그만큼 뭐겠습니까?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요소가 충분히 많다. 자, 요 중에 요 네 가지 테마 중에 하나가 꺾인다 하더라도 뭐죠? 아직까지 세 개가 남아있고 두 개가 남아있고 이런 식으로 상승 요소가 충분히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은 뭐죠? 특히 재영솔루텍 앞으로 이제 악재가 뜬다 하더라도 악재에 둔감한 그런 기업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생각하는 갑자기 주가가 급락하는 그런 상황은 없을 것이다. 왜? 결국에 저점에서 외국인들이 받쳐주고 있다 보니까 투자 심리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외국인들이 저점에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자, 외국인들이 한번 매도를 했지만 요 과정에서 거래량이 적습니다. 그 말은 뭐죠? 아직까지 저점에서 외국인들이 많이 매도 물량을 던지지 않고 있다. 언제입니까? 십이월 이십삼일. 십이월 이십삼일에 지금 요 날이죠. 거래량이 갑자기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죠? 요 당일에 매도자가 적다는 거. 근데 그 매도자가 주체가 누구다? 외국인이지만 그 외국인들, 이미 저점에서 매수한 외국인들은 그 물량을 많이 빼고 있지 않다. 왜? 재영솔루텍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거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은 단순히 그냥 짧은 공포에 굉장히 둔감한 시기이다. 결국에 저점을 잡아주는 사람은 누굽니까? 결국에 저점 매수자죠. 저점 매수자가 많아야 이 주식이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공포를 느끼는 사람들이 적어야만, 그러니까 당연히 주가가 더 오르겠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바닥을 짚어줄 저점 매수자들이 충분히 있다 보면 뭐죠? 그럼 당연히 이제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저점을 찍고 주가가 더 오르겠죠. 그 과정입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재영솔루텍 이렇게 나쁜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좋은 상황 맞다. 자, 재영솔루텍 그렇게 우리를 어, 우리를 뭐 뭔가 위협할 만한 그런 악재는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최근에 이제 또 십이월 이십일이었죠. 그때 이제, 어, 재영솔루텍 투자 경고 재지정 위험도 다 풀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위협할 만한 요소는 딱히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자, 그럼 나 이거 재영솔루텍 나 이거 지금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살까요 하시는 분들, 어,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며칠이죠 지금? 이 십이월 이십구일이죠. 그러니까 이제, 어, 장이 이제 내일이면 끝납니다. 내일이 마지막 날이에요. 일단은 삼십일일에 장일 안 열립니다. 내일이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우리 일단은 자, 삼십일일 일월 일일 지나고 이제 일월 이일에 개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일단은 일월 이일에 사람들이 투자를 많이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겠죠. 왜냐하면 투자 심리가 약하기 때문에 최소한 우리는 이제 일월 오일부터 그때부터 매매를 해도 늦지가 않겠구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고점에서 한 번쯤은 매도 물량을 던지겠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좀 더 기다려도 되겠다. 자, 지금 새로 매수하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 봤다가 그때 매수 늦지가 않겠다. 자, 저도 지금 재영솔루텍 수익권이긴 하지만 저는 주가가 조금 더 빠지면은 뭐죠? 그때 비중을 조금 늘릴 겁니다. 누구와 같이? 외국인과 같이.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는 그 시점에서 저는 같이 들어가면서 비중을 늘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사라고는 얘기 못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오늘 사게 살 수 있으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매수하라 하겠죠. 그런데 저는 오늘 가격에는 저거 비중을 좀 늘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저는 제가 살 수 없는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라고 얘기 못합니다. 그러니까 좀 더 기다려보자. 저랑 재영솔루텍 관련된 내용 있으면 좀 더 공부하면서 분석하면서 뭐죠? 이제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잡자 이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랑 같이? 외국인이랑 같이, 그리고 저랑 같이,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자 이겁니다. 그리고 공부 좀 더 하면서 수익까지 한번 내보자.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재영솔루텍의 재영이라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제 분석 다 예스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재영솔루텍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아, 오늘 분석 괜찮았다, 오늘 분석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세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